내려갔네?
이야, 엄청 많네. 그치? 그거 뭐야, 서준아, 이 나물. 나물 뭐야?
고비.
고비야, 고비. 고비.
오늘 다 말렸어. 이걸 해야지.
여기로 가봐.
니들도 내가 가야지 고비 반찬을 해주는데.
<laughs> 저번에 냉동실에 있던 거 한번 해서 먹었어요.
한번 해서 먹었어?
네.
그럼 한 번 아이고, 예.
모모랑 산책 언제 나왔었어?
옛날에.
옛날에?
응. 옛날에 가끔씩 왔어.
모모 데리고 나올 걸 그랬나 또? 어?
옛날에 가끔씩 왔어.
그래? 여기 어딘데?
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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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어디야?
토마토 공원. 이거는.
토마토 의자야. 토마토 의자에 앉아봐.
근데 저 토마토 쓸려 있어, 저는.
<laughs> 토마토 의자에 앉아봐. 아, 좋냐?
근데 엄마.
어.
근데 여기는 매끈매끈하고 여기는 부드러워.
어.
한번 만져봐.
알았어.
여기는 매끈매끈하고 여기는 부드러워.
그래? 여기는 매끈매끈하고, 어, 부드러워? 꺼끌꺼끌한데? <laughs>
나 거꾸로. 나 헷갈려.
좀 앞으로 가봐, 서준아.
이 선도 매끈매끈하고 이거는 꺼끌꺼끌하고.
어. 좀 앞으로.
어?
좀 앞으로 가봐.
분수 나오는 거.
분수, 여름에 분수 틀어놓을걸? 거기 그러고 있는데 물이 확 나오면 어떻게 될까? 어? 서준아, 이 물고기 뭔 줄 알아?
어?
이거?
뭐지?
어. 저 수달이 가지고 있는 물고기 뭔 줄 알아? 어?
연어 같은데.
모르지? 산천어.
어?
산천어.
그게 뭐야?
산천어야, 산천어. 물고기 이름이 산천어야.
근데 여기 아까 개미 있던데, 나무에.
진짜?
응.
개미가 있었어?
응.
어디?
있다. 개미 있어, 개미 있어.
어디?
그치?
아,
개미 있지?
쟤 올라가는 거구나. 그치? 저쪽으로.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그치?
응.
어. 뛰어가봐.
어?
저를 뛰어가봐.
이거 뭐야?
뭐?
이거.
달팽이 아니야?
달팽이?
어.
달팽이 원래 쭉 위로 올라가야 되잖아. 근데 이거는
달팽이 같은데? 아니, 소란가?
달팽이야.
<laughs> 아니, 달팽이네.
뭐야?
봐봐. 여기서 봐봐, 서준아. 이쪽에 와서 봐봐. 달팽이잖아. 저 달팽이가 나온 거고. 그치?
아니 근데 눈 원래 이렇게 위로 돼 있어야 되잖아.
응. 아, 그래. 눈 원래 그렇게 되어 있는데.
응.
여기 가서, 여기 뒤에 가서 서봐봐.
응?
어, 알았어. 별 좀 만들어봐. 다시. 별.
별을 다시 만들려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 뭐 하는 거야, 지금?
물 넘치는 사람이 뭐 어떻게 된대.
아, 조금씩 부어서
처음에 현주엽이 많이 먹었어. 그러다 현주엽이
오, 그건 뭐야?
빨리 만들어.
다 하는 거 아니야?
빨리 만든다, 별.
아빠 이제 빨리 만들어.
줄줄줄 <laughs> 손 타고 흐르고 있어.
오.